안녕하세요. 예술을 즐기는 습관의 길잡이 엄마는 미술쌤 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민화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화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 옛 그림으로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전반까지 백성들 사이에서 널리 그려진 그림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꿈과 소망과 염원이 담겨있는 그림이죠. 민화의 특징은요, 소박하고요. 그리고 아주 익살스러운, 그리고 색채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연화도, 연화도는 그 청렴함의 상징이죠. 연화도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민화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연화도는 청렴함을 상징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미술사에서 보시면 최초로 평범한 백성이 주체가 되어서 직접 이제 그림을 그리고 또 이렇게 즐기고 향유하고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즘 현대인들의 취미생활과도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민화는 잘 그리지 않아도 서툴어도 정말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화방이나 이런 데 가시면 두방지라고 이렇게 앞 뒷면에 앞뒷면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두방지 위에다가 표현해 볼게요. 스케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되시죠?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연화도 치시면 <laughs> 밑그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스케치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 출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먹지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원래 기초적인 표현은요, 이렇게 스케치한 거 위에다가 사비연필이나 육비나 가지고 뒷면을 이렇게 프로타주 기법이죠, 이게. 집에 있는 A4지 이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또 뒤에다가 칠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대십니다. 볼펜으로 이용해서 꾹꾹 눌려서 그림을 그리실 건데요. 볼펜은 색깔이 있는 게 좋으시겠죠. 그림이 잘 보여야 되니까 내가 어디를 스케치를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으려면 색이 있는 볼펜, 보통 3색깔을 저희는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쓰시긴 하는데요. 검정색만 아니면 됩니다. 다 그리지 않으셔도 돼요. 첫 시간이다 보니 연꽃 위주로만 하셔도 됩니다. 지금 요거는 다른 종이에다가 한 종인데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건 한지고 얘는 일반 종이입니다. 이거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렇게 한 송이만 하셔도 돼요. 저는 꽃 두 송이랑 연잎 하나만 하겠습니다. 요 느낌이에요. 보이시나요? 네. 자, 한국화 물감을 저는 이제 아무래도 재료를 가지고 있으니까 한국화 물감을 사용하고 한국화 붓도 있고 다 있지만 좀 해봐야 되겠다 하시지 않는 이상은 수채화 물감으로 좀 사용해 보셔도 괜찮아요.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laughs> 14장에 1,000원 하더라고요. 캘리그라프 종이인데 저는 이제 이런 종이를 써서 사실 결혼할 사람이 있어가지고 편지를 좀 써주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사용할 물감은 수채화 물감은 아닙니다. 한지가 아니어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먹물을 이용해서 지금 그린 스케치 부분을 본을 뜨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잘 보이시는 경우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일단 그림이 잘 보이니까 외곽선 따지 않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시를 이용합니다. 하얀 색깔의 연꽃의 부드러움을 내기 위해서 흰 색깔 호분입니다. 너무 물러도 안 되고 너무 끈적거려도 안 되고, 그죠? 서툴러도 괜찮으니까 정말 민화는 초보자들이 하시기에 정말 즐거운 행위라고 생각됩니다. 꽃잎만 칠해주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하얀 색깔로 꽃잎만 칠했습니다. 자, 이파리를 칠해볼게요. 빨간 계열과 초록 계열을 좀 접시를 나눠서 쓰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색이 좀 섞이니까 나눠 쓰는 거를 조금 추천드릴게요. 한국화 물감은 색이 마르고 나면 발색이 또 다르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정확한 색을 알기 위해서는 꼭 마른 다음에 보십시오. 여기 이 부분만 칠해볼게요. 넓은 면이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왜냐면 얼룩도 생기고 붓자국이 많이 나기 때문에 빠르게 칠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민화는 여러 번 덧칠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을 가지지 마세요. 수채화 같은 경우는 맑아야 되고 한국화는 색깔이 굉장히 은은하게 깊이 있는 게 좀 차이거든요. 수채화는 여러 번 겹칠하면 그림이 탁해지고 그 붓도 다른 거예요. 수채화 붓이 더 탄력이 있고 한국화 물감이 좀 더 부드러운 이유는 여러 번 덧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줄기도 한 가지 색깔보다는 색깔이 줄기가 두 줄, 지금 세 줄이잖아요. 그럼 색을 좀 다르게 써주면 좋아서 여기 줄기는 백록을 조금만 더 넣어서 숨 고르게 하셔야 되겠죠. 숨 고르게 하시고, 자, 한 번 덧칠했을 때 발색이 또 다르죠. 이렇게 보시면 약간 짙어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요 상태로 한번 말리시고요. 채색이 들어가도 되고요. 나는 조금 더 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덧칠해 주셔도 돼요. 스며드는 느낌? 그런 느낌이 특징이고 또 그런 느낌이 잘 나야지 아주 부드러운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바림이라고 하는데요. 바림 기법. 붓을, 다른 붓을 하나 준비하시면 돼요. 자, 나중에 테두리 선 그릴 거니까 이렇게 얇은 것까지 집에 있는 거 준비하시면 됩니다. 꽃잎 놔두고 요 나뭇잎부터 먼저 칠해 볼게요. 아, 여기가 더 어둡게.
자, 이렇게 바림이라고 합니다. 색이 같이 옆으로 부드럽게 이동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옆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조금 그라데이션이 느껴지시나요? 초록빛이 많이 보여서요. 약간 그림자가 지면 탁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브라운 계열 대자를 조금 섞어주시면 채도가 낮아지죠. 안쪽을 조금 더. 자, 조금 더 했습니다. 자, 지금 방금 물붓으로 바림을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색깔 자체가 약간 자연스럽게 조금 그라데이션이 되고 있죠. 이 대자 색깔로 바깥등을 같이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잎맥도 갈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고 계시는 거 아니죠? 너무 잘 돼서. <laughs> 자, 아래쪽 부분도 조금 밝게 하시려면 옆에 이렇게 약간 이동해서 조금만 이동해서 약간만 긁어주시면 또 조금 밝아지죠. 색에 조금 변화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느낌을 어떻게 약간 아래쪽 황토 아니면 대자를 조금만 더 섞으시고요. 물붓으로 바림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림이 어려우시죠? 붓의 물기를 좀 작게 하시면 훨씬 더 쉽게 됩니다. 테두리를 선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물감의 농도를 조금씩 내지는 색을 조금씩 추가하셔서요. 이렇게 빛 방향을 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양쪽을 같이 어둡게 하셔도 되고요. 한쪽만 어둡게 하셔도 되거든요. 빛이 이렇게 오면 줄기가 오른쪽이 어두워질 거고요. 오른쪽에서 오면 왼쪽이 어두워질 거고요. 앞에서 오신다고 하면 양쪽이 어둡겠죠. 저는 지금 양쪽을 같이 한번 어둡게 해볼게요. 자, 요거는 꽃잎 뒤쪽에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생각해 보시면, 아, 그림자가 지겠다. 그쵸? 그러면 색깔이 조금 더 탁해지겠구나. 검정색을 써서 색을 탁하게 만들기도 하고, 먹물을 조금 넣어서 색을 탁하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그림이 조금 색이 이제 예쁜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검정보단 색을 여러 가지 색깔을 겹쳐 주시는데, 아까 제가 썼던 대자나 그 짙은 색 계열, 좀 어둡고 짙은 색 계열로 색을 섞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보색이라고 하면 초록색의 보색은 빨간색이죠. 빨간 계열인 대자, 갈색을 넣었습니다. 살짝 그라데이션. 지금 물붓을 하고 나면 조금 습기가 있어서 그라가 훨씬 더 잘 되거든요. 사용했던 붓 그대로 그대로 조금 내려오시는 거예요. 아직 꽃잎을 하진 않았지만 꽃잎 아래쪽도 당연히 조금 더, 그렇죠, 어둡죠.
바느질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민화하다 보면 제가 한 땀 한 땀 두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제는 연꽃잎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빨간 색깔 계열을 전 접시를 따로 쓰고 있는데요. 초록색이랑 색이 이제 섞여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접시 큰 거 사용하시면 한쪽 면에 살짝 쓰셔도 돼요. 혹시 지금 물감을 짜시는 분들은요, 아주 조금, 아주 극소량만 짜주세요. 수채화 물감 같은 경우 거의 눈물 한 방울 정도만 짜주시면 됩니다. 자, 붓 끝에 이렇게 살짝만 핑크 계열을 묻혔고요. 주황을 정말 극소량만 넣겠습니다. 붓 끝에 이렇게만. 수채화 붓은 요게 조금 잘 안 될 거예요. 왜냐면 모질이 달라서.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안 되진 않습니다. 자, 수채화 붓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간 색깔로 한번 눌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붓만 조금만 진하게 그리시고 한번 찍어보세요. 아, 이 정도 느낌. 꽃만 살짝 살짝. 자, 조금만 내려오겠습니다. 자, 살짝. 자, 그리고 조금 더 진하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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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리 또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바림붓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바림붓으로 색이 내려오겠습니다. 색을 끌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끌고. 조금 색깔을 또 이제 잘 만들어 주시고요. 붓에. 자, 이렇게. 여긴 넓어서 조금 보이시죠? 내가 만든 색보다 조금 밝게 나올 거예요. 흰색을 섞여서. 잇맥을 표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난 잎맥 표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은 색이 그라데이션 연결되게만 해주셔도 돼요. 자, 바림을 살짝, 바림을 살짝. 자, 꽃잎에 테두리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부귀영화의 상징, 네, 모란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집에 너무 모던하잖아요. 집 느낌과 어울릴 수 있도록 하얀색 모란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